돈의 재료. 돈은 크게 동전과 지폐로 나눌 수 있어요. 동전은 주재료가 구리인데 여기에 아연이나 니켈, 알루미늄 같은 금속을 조금씩 섞어서 만들어요. 이 섞은 금속에 따라서 동전의 색깔이 달라지지요. 옛날 십 원 동전은 지금과 달리 노, 누런색이었어요. 그것은 동전에 섞인 아연 때문이에요. 새로 나온 십 원짜리는 구릿빛으로 물, 붉어요. 그 이유는 아연을 빼고 구리를 씌운 알루미늄을 사용했기 때문이죠. 반면 백 원, 오백 원 동전이 은백색인 것은 니켈 때문이에요. 지금은 쓰이지 않지만 일 원짜리 동전은 구리가 전혀 섞이지 않은 백 퍼센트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지폐는 무엇으로 만들까요? 당연히 종이라고 생각하셨겠지. 하지만 지폐는 솜으로 만들어요. 방적 공장에서 옷감의 재료로 사용하고 남은 찌꺼기 솜인 낙면이 그 재료지요. 이 솜으로 만든 지폐는 습기도 강하고 정교하게 인쇄 작업을 할 수 있으며 위조를 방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국가들은 솜으로 지폐를 만듭니다. 그렇지만 특이하게 플라스틱으로 지폐를 만드는 나라도 있어요. 호주와 뉴질랜드는 플라스틱 일종인 폴리머라라는 재료로 지폐를 만들어요. 우리나라의 화폐 제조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인데 동전의 경우 현재 유럽을 포함한 사십여 개의 국가 이십오억의 인구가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소전으로 자기들의 동전을 만들어 쓰고 있어요. 소전이란 무늬를 새겨넣기 전에 동전판을 말해요.